오늘 일광 멘탈 충전소의 작업은 무엇일까요? 어제까지 이렇게 미니연못 위에 돌길을 저 위에까지 다 연결을 했습니다. 어, 아래 했던 어, 수로 작업, 어제 했던 돌길 작업, 오늘은 요 돌길이 지금 매트 깔려져 있는 곳 있죠. 어, 지금 제가 비추는 요 부분, 여기를 돌 작업을 해서 이 아래쪽에 계곡 쪽으로 가는 돌길과 연결 지으려고 합니다. 저 아래쪽 수로 왼편에 지금 돌길을 만들고 있는데, 음, 그쪽과 연결 짓기 위해서 여기에 돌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 과정을 지금부터 어, 촬영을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오늘 오전 작업도 마무리되어 갑니다. 부분적으로만 이제 조금 메꿔 놓으면 거의 끝이 날 것 같아요. 이 잔돌만 많이 놔놓으면 이게 나중에 미끌립니다. 그래서 잔돌 사이에 큰 돌을 하나씩 넣어줘야 밟을 때 안 미끌려요. 일단 일 차로 작업은 여기까지 마무리입니다. 작업한 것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제초 매트가 바람에 이렇게 막 날리고 어수선하고 지저분했는데 제초 매트, 제초 매트를 깔고 위에 돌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. 깨끗하게. 이래 되면 이제 나중에 풀도 안 나요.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? 요 미니 연못이죠. 어, 미니 연못에서 아래쪽으로 보면 이렇게 돌길이 저 새로 만든 연못까지 연결되어 있고 이제 완성된 걸 보여드립니다. 그럼 여기 요 돌길로 올라오면 화분 보이죠? 오른쪽은 계곡이고, 여기서 여기 나를 징검다리를 큰 걸 하나 놓을 거예요. 그래서 징검다리를 밟고 건너가면 오늘 작업한 요, 요 공간입니다. 한번 보세요. 아, 이쁘죠? 그럼 이렇게 밟고 가고, 어, 여기는 원래 징검다리 큰 돌을 하나 놔놨었는데, 어, 아무래도 돌 한 개만 놔놓으면 미끌리거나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아예 큰 돌 세 개를 놓고 사이사이에 중간 돌을 다 이렇게 메꿔 넣었습니다.
그럼 비가 와도 이렇게 물이 적은 비에는 밑으로 이렇게 서면서 내려가고 비가 많으면 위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건너오죠. 그럼 오늘 작업한 게 바로 요 공정입니다. 아유, 이제 연결이 됐어요. 저 밑에 징검다리만 하나, 큰 돌을 하나 놓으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 어제 제가 혼자 와서 만든 길입니다. 요 길이 있고, 여기는 수로가 새로 정비한 수로가 보이죠. 이렇게 길을 만드는데 금방 또 여기에 중앙연못 옆에 또 집사람이 돌을 아예 풀이 안 나게 제초 매트 밑에 <laughs> 깔고 위에 돌을 덮어놨습니다. 이제 작업 요령을 알아가지고 제초 매트를 깔고 돌을 얹어야 풀이 안 난답니다. 풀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냥 돌만 올려놓으면 사이사이에 비집고 올라옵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어제 만드는 길. 어? 근데 어제보다 많이 보강됐네. 어, 금방 집사람이 또 여기도 제초 매트를 군데군데 좀 깔아가지고 잔도를 많이 보강을 해가지고 길이 좀 안정감이 있게 바뀌었습니다. 음, 다시 이제 거꾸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아, 좋습니다. 요 농막 앞 아름다운 정원에서 내려가면 이 수로를 구경하고, 여기도 돌길이 있습니다. 돌길을 걷고 싶은 대로 걷고, 요 밑에 길로 내려가면 이제 중앙 연못을 구경하면서 내년에는 여기 또 부레옥자마 그거 몇 포기 띄워놔야 되겠죠. 이렇게 어제 만든 길이 어, 이제 뭔가 정말 치유농장 같습니다. 오른쪽에 요 금방 집사람이 만드는 어, 또 돌, 뭐 화단이라고 해야 될까? 아, 여기도 한번 보세요. 여기에 큰 바위를 놔가지고 음, 이렇게 딱 건널 수 있도록. 아, 이 바닥에 올라오는 이 감촉이 너무 좋네. 적당하게 지압을 해주는 그 효과가 있습니다. 그냥 흙을 걸을 때하고는 느낌이 또 다르네요. 바로 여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걷기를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걸으면서 계속 가면 어디까지 갈까요? 저 아래쪽까지 계속 발바닥 지압을 하면서 이렇게 아래 저 연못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작업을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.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의 돌길 작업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합니다. 아, 정말 아름답습니다.